So remember, remember, important is to win.
Stop. Stop. Stop.
Yep. Listen.
Stop.
Uh-huh. Listen.
Stop.
Oh! Nice. Two. Time. So, just.
네, 지금 오케이, 오케이, I know. 아, 지금 어디 가는지 모르겠지만 맨하튼 어디 가고 있습니다. 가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지금 지하철 타고 그 브라이언 파크인가? 거기 한번 가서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 맨하튼 가는 중인데 친구가 슬리퍼를 신고 왔는데 네, 정말 웃깁니다. 한번 보시면 네, 이거 보시면 신발을 슬리퍼를 신고 왔거든요. <laughs> 이거 보시면 네, 여러분 지금 타임스퀘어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 또 오늘 또 타임스퀘어 어떻게 갑자기 놀러 오게 돼가지고 어떤지 밤에는 어떤지 또 평일 오늘 또 수요일 밤인데 어떤 재밌는 일이 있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친구가 슬리퍼를 신고 왔는데 이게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앞에 친구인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네, 여기 내렸는데 바로 앞에가 지금 뉴욕 library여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뉴욕 library인데 지금은 오늘 여기 갈 게 아니어가지고 다음에 시간 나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브라이언 파크에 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테이블도 막 많고 아마 식당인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네, 여기 사람들 정말 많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가 그 중앙도서관, no, 뉴욕 공, 그 public library인데 여기가 정문입니다. 아주 훨씬 멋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면, 아, 아까는 후문이었고 후문으로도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야, 정문 정말 멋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 앞에 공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와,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옆에 사람들도 그냥 같이 춤추고, 야, 몸이 정말 좋습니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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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지금 화장실 가려고 도서관 안에 들어와서 화장실 이용하고 있습니다. 맨하튼은 화장실 갈 곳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런 건물에서 화장실 이용한다고 들어와서 빌리는 게 일상입니다. 네, 여기 도서관에 와 있는데 힘들어서 누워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누워 있고 여기 보시면 어우, 책들도 많고 이렇게 위에까지.
सबकी हालत वैसी है, अजीब नहीं हो, ये उम्र ही ऐसी है।
Phil?
Yeah.
What are you doing, man?
What the fuck are you doing?
We'll post this in Naughty America now.
Oh. No. Can, can, can you see here? Can you see here? Can you see here?
안녕!
Can you see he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친구가 근처에서 과일을 샀거든요. 근데 이제 과일을 사고 저희가 이제 학생들 한 어느 일곱 명이서 모여가지고 가는 중이었는데 이제 저희 학생들 보고 좀 뭐가 안쓰러웠는지 이거 보시면 저희 먹는 거 추러스 보이시죠? 추러스 네 개 줬습니다. 그냥 그냥 저희한테 예, 먹, 먹으라고 봉지에 추러스 담아서 줬는데 야, 미국 아, 그래도 정말 사랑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잭슨 모시기 역에 도착했는데요. 이제 친구들이 인도 음식밖에 못 먹어가지고 <laughs> 또 여기 주변에 친구들이 다 인도 친구들이라 지금 그래서 인도 음식 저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식당에 도착했고요. 잠시만요. 네팔 음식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식당에 왔습니다. 한번 메뉴도 보고 한번 음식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레스토랑 Indian Nepali 레스토랑인데 컵 보시면 정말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물 따르는 것도 저렇게 돼 있어요.
रुक जा रुक जा प्लीज भाई, रुक जा
네, 형님 메뉴 나왔습니다.
भाई, प्लीज रुक जा भाई, भाई एक
자, 한번 맛을 봐볼게요. Can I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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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봅니다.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매콤하고 칠리 맛이 있고 약간 두부 같아요. 네, 맛있습니다. 자극적이에요, 자극적이에요. 네, 다음 것도 먹어볼게요.
हाँ बेबी खा ले भाई, मैं देती हूँ भाई, खा ले एक दिन कुछ
음,
मोमो तूने नहीं
맛있습니다. 이것도 소스는 비슷한 것 같아요. 소스는 비슷한 것
मैंने फर्स्ट टाइम का इसलिए लगता है।
같아요. 네, 치킨도 먹어볼게요. 네, 한국 사람이 아주 맛있을 것 같은 맛이에요. 네, 뭐 맛있습니다. 네, 친구가 vegetarian이어서 음식이 제한이 됩니다. 확실히 지키는 것 같아요. 종교적인 이유도 있는 것 같고, 보시면은 미국은 어디 가나 vegetarian 메뉴가 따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식단에 맞게 시킬 수 있어요. 약간 칼국수처럼 생겼는데 닭고기, 치킨이 들어간 거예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모든 음식들이 한국에서는 맛봐본 적 없는 맛인데 어, 한국인들도 좋아할 맛이에요. 굉장히 자극적이어서 추천합니다. 이거 보세요. 그릇에다가 음식 하나 여러 개 시켜가지고 다 나눠 먹는 중인데 친구가 지금 옆에 친구들한테 다 나, 나, 나눠주고 있는 중입니다. 네, 학생이라 이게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음식을 몇 개 시키고 같이 나눠 먹고 있습니다. 예. 저도 제 것도 작은 그릇에다가 좀 담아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मैंने कहीं तो चिकन खा, ये सेम टेस्ट मैंने कहीं तो लिया है, लेकिन पता नहीं कहाँ।
국물 한번 마셔볼게요.
ये डाल के खा ले, फीका लग रहा है तो पहले टेस्ट कर
다 짠맛이 강하고 다 음식이 자극적이에요. 좋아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맛입니다. 네, 볶음 우동처럼 생겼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पहले स्पून में डाल।
ये चिली सॉस है ला।
बड़ी चिली जैसी है उसमें।
아, 이것도 한국인들이 좋아할 맛이에요. 그냥 다 맛있습니다. 예. 네, 만두도 먹어볼게요. 자, 그냥 보시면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은 다른데 좀 후추 맛이 강해요.
तुम लोग बॉलिंग गए थे वो
맛있습니다. 네, 칠리 오일이라는 건데 여기다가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एक एक देश में एक एक नाम है, डम्पलिंग, मंडू, ग्योजा।
अच्छा।
भाई कभी हमारे
음. 네, 친구들이 여기에 많이 찍어 먹는데 왜 찍어 먹는지 알겠어요.
भिंडी लगी प्याज वाली।
확실히 더 맛있습니다. 네, 형님들 만두 나왔습니다. 네, 만두 먹방.
वो दो मिले।
네, 지금 여기 식사 밥 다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식당 보시면 이게 잭슨 모시기 역에 있는 요 식당에 저희가 온 건데 바로 역 근처니까 네팔 음식점 드시고 싶으면 한번 오세요. 네, 저기가 역입니다. 여기서 이제 전철을 타고 저는 플러싱 역에 내린 다음에 다시 기차를 타고 갈 거예요. 네, 여러분 지금 플러싱 메인 스트리트에 왔고 이제 친구들이랑 다 헤어지고 기차, 타, 기차 타고 집에 가려 합니다. 근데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야 돼가지고 기다렸다가 좀 쉬었다가 메인 스트리트 좀 구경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